즐거우세요. 즐거우세요. 자, 한 분 한 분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기 굉장히 위협적인 국밥충이 한 명 보이는군요.
마, 그 입 조지 조심해라. 에.
뭐라고요?
뭐라카노?
뭐, 뭐라, 뭐라고, 뭐라고요?
야, 임마.
말을 똑바로 하셔야지.
야, 입 조심하라고. 니네 누군지 모르나?
모릅니다. 당신이 누군지 내가 알 리가 없습니다. 역시 이렇게 뚱뚱한 국밥충답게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튀기니까 지쳤군요.
야, 임마, 내 손 아기 힘이 얼마나 센데. 더 세게 돌리봐. 난 절대로 안 떨어져.
오른쪽 팔 문신 멋있습니다. 뭐죠?
용문신, 잉어문신.
왼쪽은요? 멍청하군요. 멍청. 이거를 버티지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국밥
이 자식이
어디를? 저기 혹시 혹시 돼지띠인가요?
쥐띠인데?
얼굴은 돼지인데. <laughs> 얼굴은 돼지. 올라가십시오. 버텨 옆에! 버텨, 잡아줘! 잡아줘! 떨어져! 떨어져!